그럼 저희 이제 어, 포토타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쪽부터 쭉 갈까요? 포토타임?
좋아요. 우리 막내 지헌이부터.
네.
지헌이 원래 포니테일이었나 오늘?
바꿨어.
아, 예쁘네요. 아이 예뻐라.
포토타임이구나.
네.
어머, so hot해요.
예쁘게 지나가시.
오, hot girl.
야.
와. 자, 하나, 둘, 셋, 찰칵. 자, 좀 이제 때론 cool, <laughs> 때론 cool, 때론 시크.
쿨, Wow.
무심해, 무심해, 다정해.
무심해, 다정해.
정답 따위. 미안.
와, 좋다, 좋다.
좋은데요? 귀여워.
다음인가요?
다음 멤버는
공주님이 등장하시네.
이게 공주님이지.
공주 등장하십니다.
공주는 나.
어? 어? 어?
아니야.
오, 예쁘다.
어.
아이 예뻐라.
좀 현타 너무 많아.
예뻐요.
다음.
다음 누구예요?
로미. 크루시오. 크루시오.
아, 마법사, 마법사가. 아, 귀여워.
레비오사.
마법사가 나타났네. 자, 뭐요?
네, 저기부터 간대요.
오른쪽 갈게요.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크루시오.
아, 위험해.
크루시오.
조심해.
자, 왼쪽.
자, 이제 왼쪽.
크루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착하다.
좋습니다. 다음은 저 제가 하겠습니다.
오.
어,
멋있다, 멋있다.
크루시오다.
No mercy래요, no mercy.
와.
노지선 no mercy.
어머, 어머, 어머.
야. 오, no mercy.
난리
바람이 왜 이러지?
자, 그러면은
예쁘게 해주고 싶은데?
그 야구하는 포즈, 야구. 하나, 둘, 셋.
야구.
어, 야구를 안 해봤어.
그거 맞아요?
<laughs>
모른대요.
예쁘다.
예쁘다. 멋있다.
안녕. 다음은 지금 공주님 준비 중인가요?
어, 꽃단장 중이세요?
아, 어머, 어머.
그럼 제가 먼저 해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은
몰라.
어, 요정님 납쳤습니다.
자, 오른쪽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왼쪽 보실게요.
예쁘다. <laughs> 기자회견이에요?
자, 꾸꾸까까. 알았어, 알았어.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꾸꾸까까.
이쁜지.
꾸꾸까까.
아, 형우님 꾸꾸까까는 뭐예요? <laughs> 꾸꾸까까. 자, 공주님 준비됐어요?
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포즈, 포즈.
포.
공주님 좀 더 가운데로 와주세요. 어, 너무 알아서 잘하시네.
어디서 온 공주님이에요?
어디서 왔어요, 공주님?
공주님 마이크가 없으셔 지금.
부산이요?
부산이요?
부산 요정이라고 하네요.
아,
아, 부산 요정이랍니다. 공주예요.
예뻐요, 예뻐요.
너무 킹받는데 어떡하지?
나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하겠어.
어, 나도. 차영아, 넌 할 수 있어.
아, 나 너무 부담스러워서.
자, 다음 프로미스나인의 대표 공주.
마지막!
<laughs>
대망의!
아니, 나 공주 싫어.
그러면 여왕님으로 할까? 퀸?
그러면 오늘 모델.
프로미스
A queen of the queen.
Yeah.
해시태그 모델. 해시태그 단발머리. 해시태그 단발병 유발자.
비주얼.
너무 싫어.
이채영.
아, 잘할 거잖아.
해시태그 섹시.
야, 길다. 아, 예쁘다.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 그러면은 살짝 너무 네.
진짜 넘어갈 것 같은데?
아, 멋있는 포즈 부탁해요. 자, 지금 채영이 피지컬이 장난이 없잖아요, 지금.
모델 포즈 부탁드려요. 모델 포즈.
무슨 모델 포즈.
뭐라고요? 무슨 포즈요?
머롤 포즈.
모델 포즈.
모렐 포즈?
머랭 포, 머랭.
네네. 머랭 잘 치는 포즈.
머랭이요, 머랭? 그러니까 머랭 쿠키 같은 포즈를 해달라는 거잖아요.
네.
네네.
머랭 포즈.
머랭 쳐주세요. <laughs> 아니에요.
아, 제발. 아니에요.
예쁜 거 해주세요. 멋있는 거.
모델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포즈. 자, 뒤에 돌아서 채영아 한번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채영아. 네, 불러?
와우.
와.
아, 멋있어,
착하다.
오늘 찢었다.
채영아.
와,
감사합니다.
찢었다.
좋습니다.
멋있다, 멤버들.
누가 이렇게 크게 웃었어요?
우리 단체도 하자, 단체.
맞아요. 이제 단체.
그럴까요?